추효주 선수 이번에 생애 첫 월드컵에 나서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첫 월드컵 많이 준비했는데 첫 월드컵인 만큼 되게 좋은 기억을 남겨오고 싶고 또 제가 원하는 플레이를 하고 오고 싶습니다.
이제 호주에 도착했는데요. 이번에 훈련을 하고 있는 그 소감하고 좀 팀 분위기는 어떤가요?
잘 도착해서 저희 분위기도 좋고 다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여서 저희 지금 분위기는 최상입니다.
효주 선수는 수비부터 미드필더, 공격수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강점을 갖고 있는데 본인이 생각할 때 팀에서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고강도로 좀 많이 뛰어주고 감독님이 이렇게 주문하시는 그런 요소 요소에 좀 에 있어서 좀 터프하게 플레이하는 스타일이 좀 제 강점인 것 같습니다.
감독님께서 그러면 또 특별히 강조하는 부분이 있나요? 효주 선수한테?
일단 상대보다 많이 뛰어주시는 거 원하시고 또 공격할 때는 또 공격 많이 해주고 또 수비할 때도 가담 많이 해주고 일단 많이 뛰는 거를 좀 고강도로 많이 뛰는 거를 되게 원하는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팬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희 여자 대표팀 많이 준비해왔고 또 저희 잘할 수 있으니까 멀리서라도 저희 많이 응원해주시고 꼭 저희 일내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천가람 선수 월드컵에 나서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대한민국 국가대표라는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한국 여자축구의 위상을 높일 수 있도록 후회 없는 날들을 보내고 오겠습니다.
이제 작년에 20세 월드컵을 출전을 했는데 아쉽게 이제 조별리그 탈락을 했어요. 그래서 1년 뒤에 이번에 성인 월드컵을 마주하게 됐는데 각오가 남다를 것 같아요. 지금 어떤 각오와 그리고 또 팀 분위기는 또 어떤지.
연령별 월드컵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좋은 걸 얻었고 그걸 토대로 이제 성인 월드컵에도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아서 제가 팀에 도울 수 있는 건 최대한 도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팀 내에서 박은선 또 이금민 선수처럼 좋은 공격수들이 많은데 이들과 비교했을 때 천가람 선수의 강점은 뭐가 있을까요?
어린 패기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팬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희 지금 모두 준비 잘 해왔으니까 저희 믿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